치유되고 회복되는 과정에서 당신의 신념 체계나 신앙은 어떤 역할을 했고 그 후로 혹시 신념이 바뀌었다면 어떤 게 바뀌었을까요?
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내가 치유되는 데는 어떤 신념도 필요하지 않았어요. 그보다는 전에 가지고 있던 신념이나 신조, 교리 따위를 전부 놓아버리자 저절로 몸이 나았다고 말하겠습니다. 내 경우는 임사체험이 치유의 촉매제가 되었고요. 내 입장은 그렇습니다. 강하게 고수하는 생각은 오히려 역효과를 낳는 겁니다. 구체적인 믿음을 갖고 있으면 삶의 경험은 제한됩니다. 그것들이 나를 내가 아는 것에만 가두었기 때문이죠. 이 세상에 대한 나의 지식도 나의 육체적 감각에 의한 제한을 받잖아요. 반대로 불확실성을 편안히 받아들인다는 것은 모든 가능성에 나를 열어놓는다는 것입니다.